저거 뭐지? 이거 귀에다가, 귀에다 이렇게 넣는 게 어딨지? 저게 뭘까? 뭐 이어폰인 것 같긴 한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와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또 좋은 제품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일하실 때 전화 어떻게 받으세요? 그냥 핸드폰 이렇게 잡고 여보세요? 어, 그렇게 하시나요? 아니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이용하시나요? 음. 그냥 귀에 꽂아서 버튼 누르면은 전화가 되죠. 뭐 거의 이런 방식이죠. 이거는 목에 탁 걸고 전화 오면은 귀에 꽂은 다음에 버튼만 누르면 전화가 연결됩니다. 자, 그런데 이 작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거를 귀에다가 꽂고 버튼을 누른다고 하면 장갑도 지저분한데 이 이어폰이 계속 손에 닿고 그런 세균들이 여기 묻어서 귀에 들어가잖아요. 관리를 하는 게 일 갔다 오면은 집에서 그 알코올 스왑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좀 닦아요. 아마 이거 한 번도 안 닦으셨던 분들 이거 이어폰 빼가지고 여기 보세요. 귀지라든지 먼지라든지 어, 오염이 심합니다. 음. 근데 이 상태로 귀에 넣으면 귀에 안 좋겠죠. 에프터샥의 에어로펙스라는 모델이고요. 어, 거의 상위 트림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진행된다고 해요. 참고로 제가 받았을 때 페어링 상태에서 페어링이 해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품을 에이에스를 맡겼는데 바로, 예, 바로 새 걸로 줬습니다. 어, 에이에스는 진짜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품 인증해 주시면 에이에스는 이 년 동안 무상이니까 걱정 마시고, 어, 쓰세요. 자, 개봉해 볼게요. 이게 포장이 약간 그 고급져요. 예. 요런 부분들이, 음, 굉장히 serial number 에이에스 받으실 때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정품 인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그 연결 방법 이렇게 또 한글로 자세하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죠. 자, 보세요. 이게 파우치인데 이렇게 자석으로 붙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다가 어, 토르게이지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네. 그러니까 자석도 이렇게 딱딱 붙어서 괜찮아요. 어, 요 사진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내 귀가 열려져 있는데 여기에서 진동을 줘요. 그래서 소리를 인지하게 되는 건데 외부 소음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노래가 재생되면 노래가 안 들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귀마개를 쓰라는 겁니다. 음. 현장에서 뭐 함마드릴 작업이라든지 뭐 코어 작업이라든지 뭐 해야 되는데 어? 나는 좀 노래를 좀 들으면서 하고 싶어. 귀 막으시면요, 외부 소음은 어느 정도 차단되고 이 골전도 이어폰의 진동, 그 다음에 음파로 해가지고 내가 소리를 듣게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귀마개를 줍니다. 그 배터리 충전 케이블이에요. 이 Aeropex 제품은 딱 두 개를 넣어줘요. 유에스비 타입이고 이쪽은 좀 생소하게 보이실 거예요. 어? 뭐지 이거? 하는데 이 자석입니다. 마그네틱 자석이고, 이 본체를 충전을 할 때 꽂는 게 아니라 그냥 갖다 대면은 붙습니다. 네, 맞아요. 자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붙이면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나 뭐 가정이나 내 사무실이나 어디서든 아주 간편하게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충전이 느리냐? 아니에요. 두 시간 동안만 충전하면 완충이 됩니다. 여덟 시간인가 그 음악을 연속으로 재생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마그네틱 자석으로 충전하는 단자를 쓰는 이유가 더 높은 방수 등급을 얻기 위해서인데요. 이 땀이나 그 다음에 이 비 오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방수 등급이 높습니다. 일 미터 수심에서 삼십 분 정도 어, 잠수를 해도 방수가 제대로 된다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고, 만약에 방수에 이상이 생길 것 같다 하면 얘가 알아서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왼쪽 귀 쪽에 하나, 이거는 이제 전화를 받고 끊고 재다이얼하고 음악을 앞으로 넘기고 플러스 마이너스 음량 제어고요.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은 페어링 연결하기 위한 수신 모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는 뭐 음량을 높이고 마이너스는 음량을 줄이고 하는 부분이고, 어, 마이크 단자는 지금 오른쪽에 있어요. 네, 오른쪽에 이렇게 두 군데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재질은 어, 약간 부드러운 고무 있죠. 에프터샥의 Aeropex 제품입니다. 이천십구 년형 프리미엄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전작보다 진동은 줄였지만 풍부한 베이스를 제공하고 무게와 착용감 또한 가벼워졌고 누설 소음마저 감소시켰습니다. 방수 등급은 아이피 육십칠입니다. 일 미터 깊이의 수심에서 삼십 분 동안 버틸 수 있는 방수 등급으로 수분이나 땀에 대해 완벽하게 방수를 해줍니다. 배터리는 두 시간이면 완충을 하고요. 여덟 시간 동안 연속으로 음악 재생 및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색상은 red, gray, black, blue 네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 무선 범위는 십 미터 내외입니다. 무게는 이십육 그램으로 어, 착용하고 있으면 착용을 내가 했나 싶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여기 눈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어, 바로 골전도 이어폰의 핵심인데요. 진동을 주면서 음역을 우리 귀로 전달을 해줍니다. 놀랍지 않나요? 오늘은 이 골전도 이어폰을 어, 리뷰를 해봤어요. 활동량이 많고 좀 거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 골전도 이어폰이 꽤 유용합니다. 저희 에어컨 설치도 굉장히 이 거칠거든요. 활동이 거치거든요. 뭐 사다리 오르락내리락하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무거운 것도 들머 짊어지고, 이 기존에 있는 이런 어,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어, 착용을 하고 있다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얘는 제가 아무리 거친 활동을 하더라도 빠지지가 않아요. 제가 씻을 때 얘가 착용을 하고 있는데 몰라요. 그 정도로 가볍고 불편함을 주지 않습니다. 리뷰할 생각으로 해가지고 얘를 구매한 건 아니고요. 골전도 이어폰이라는 거를 또 알게 되고 썼는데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티였습니다.